애플의 인기는 아직도 정말 건재한 것 같아요. 사양과 디자인 모두 프로와 일반 사용 목적까지 충족시켜서 더욱 그런 것 같은데요. 애플은 꾸준하게 신제품을 선보이기 때문에 최신 상품으로 구매했어도 1-2년만 지나면 구형 모델이 되곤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산지 얼마 안 됐어도 새로운 모델이 갖고 싶을 때가 있죠. 하지만 맥북 자체가 타사 노트북들보다 비싼 감이 있어서 계속 쓸지 말지 고민되는 경우도 많으실 겁니다. 핸드폰처럼 기존 핸드폰을 반납하고 새로운 폰을 계약할 수도 없는 노릇이라 선택하기가 영 어려운 편입니다. 보통 중고로 다시 파시거나 업체에 파는 경우가 있는데요. 저희 중고바로사에서는 사양 및 초기화까지 꼼꼼하게 확인 후 당일 시세 최고가로 매입해드리고 있습니다. 중고로 물건을 넘길 때 이게 시세에 맞는 건지 괜히 호구 잡히는 건 아닌지 걱정이 제일 많이 되죠. 오랜 경력과 함께 쌓인 데이터를 통해 판매자도 만족할 수 있는 합리적인 가격을 제안하는 게 가히 최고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저희 매장은 오프라인, 온라인 모두 편하게 열려있기 때문에 언제든 문의주시면 오랜 시간 소요 없이 매입과 상담이 가능합니다. 안 쓰는 중고 아이맥은 현금 거래로 처분하고 새 제품 get하러 가보시는 건 어떨까요?